안녕하세요. 더쿠스틱 정유교입니다.
이신열입니다.
박사님, 오늘 저희가 이제 전원 필터 관련해서 이제 결론을 이제 내는 날입니다. 결론을 내주시죠, 박사님.
우리가 전원 필터라고 이야기를 하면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가장 큰 목적은 오디오 기기를 보호하는 것. 그런 부분은 이미 시장에서 많이 검증됐다고 보고요. 그래서 이제 FURMAN 제품이나 SurgeX 이런 부분들이 널리 사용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저희가 과연 전원 필터, 특히 이제 전원 노이즈에 관련된 전원 필터가 전원 노이즈를 얼마만큼 걸러내는지 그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국제 표준 장비인 에이피를 이용을 해서 한번 측정을 해봤습니다.
네, 일단 이거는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세 제품 다 그 실용도인 그 장비 보호에는 아주 탁월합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지고,
어쨌든 실제로 이 전원 필터링을 하고 있다고 제품들이 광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진짜 돈 가치를 하고 있는지 학구적인 <laughs> 관심에서 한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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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일단은 세 제품 다 나와 있는 스펙만큼 전원 필터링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측정 그래프를 보면 일반적으로 보면 전자기파 노이즈들이 삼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백 킬로미터 위 부근에서 많이 들어오거든요.
예.
좀 많이 감쇄를 시키고 있는 걸 확인이 됐고요. 그러면 우리가 궁금한 건 누가 더 잘, 누가 더 많이 감쇄를 시키냐는 건데 그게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예, 그, 그렇죠.
예, 우리가 생각하기에 제일 비싼 게 제일 잘 시키고 제일 유명한 게 제일 잘 시킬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예. 세 제품 다 고주파 노이즈 대역, 그러니까 삼십 킬로헤르츠 이상 대역에서는 필터가 잘 됐지만 이십 킬로헤르츠 미만 대역에서는 사실 스펙상 나와 있는 것만큼 전원 필터링이 안 됐습니다.
네. 네. 효과가 없었다. 네.
이 결과에서는 거의 다 대동소이하고요.
네.
굳이 이제 저희가 <laughs> 순위를 매겨보자면, 예.
순위를 매겨본다고 하면 서지엑스가 그래도 좀 돈값을 좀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FURMAN 제품하고 그 SAC 제품이 거의 대동소이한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가격 차이는 굉장히 크지만.
그럼 박사님, 저희가 이제 실험을 두 가지 케이스로 했잖아요, 박사님.
음. 음. 네, 네.
예.
왜 실험을 한 이유가 뭐냐고 하면 지금 뭐 우리 지금 그 연구실에 있는 전기 상황이 뭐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전기가 실제로 많이 더러워진 상황에서 풀오디오기를 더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보다 훨씬 더러울 텐데, 그래서 그걸 좀 모사해주기 위해서 천 와트 이상이 되는 산업용 청소기를 사용해서 전원을 좀 더럽게 만들어줬는데, 그 경우의 수가 전원 필터 외부에다가 청소기를 걸어준 경우하고 실제로 이제 전원 필터에다가 산업용 청소기를 걸어줄 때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네, 그러니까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외부 전기가 들어왔을 때 이 전원 제품들이 얼만큼 걸러주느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전기 노이즈나 아니면 더러운 전기가 내부적으로 들어왔을 때 이제 얼만큼 걸러주느냐. 두 가지로 저희가 측정을 했고요.
첫 번째 경우 외부의 전기가 더러워졌을 때 삼십 킬로미터 이상을 둘 다 이렇게 걸러내는 부분에서는 네,
예, 다 똑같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는 다 잘 걸러줬고요, 박사님.
예, 되는데 이제 그게 대한 우선, 우선순위를 내본다고 하면, 아, 서지엑스가 가장 가장 나았고, 네, FURMAN 제품과 국산 제품은 그 유사한 수준이었다.
그죠? 예. 예, 우수했고요. 예. 근데 이제 문제가 두 번째 케이스였죠.
어떻게 보면 우리 입장에서는 두 번째 케이스가 훨씬 더 실제 우리가 많은 이게 전원 공급기니까 여기다 많은 전기를 이제 꽂아서 쓰게 될 텐데, 그렇죠?
그렇죠. 보통 저희 프로 쪽에서도 저게 one U rack이긴 하지만 보통 한 여섯 개에서 여덟 개를 꽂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음,
그러면 예, 저희가 대부분 같은 rack에 있는 모든 장비를 그 하나의 이제 전원 필터 장치에다 다 꽂, 꽂는단 말이에요.
음, 예. 그, 그 어떻게 보면 두 번째가 더 실제 상황이 있는데 그때는 놀랍게도 FURMAN이 제일 안 좋았습니다.
제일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미-, 여기 밑에서 보면 전압 강하 부분인데요.
예.
일반적으로 벽전원에서 그냥 멀티탭에서 이렇게 꽂으면 물론 이제 부하가 연결되니까 당연히 이제 전압 강하가 생기죠, 그죠? 우리가 뭐 에이브이알 같은 거 사용하지 않는 이상은.
아, 일단 전압 강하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으시니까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쉽게 말해서 저희가 이제 이백이십 볼트를 쓰고 있잖아요. 정상적으로는 이백이십 볼트가 꾸준하게 안 흔들리고 쭉 나와야 되는데, 뭐 어떤 집은 뭐 이백이십 볼트 이상이 나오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뭐 이백이십 볼트보다 낮을 때도 있고, 이백이십 볼트가 이제 나온다는 가정하에서 큰 이제 와트를 이제 땡겨 쓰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큰 전기를 땡겨 쓰는 장비들이 오게 되면은 전하가 순간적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예, 예.
그게 이제 전압 강하입니다.
음, 뭐 전압이 떨어진다.
예.
예. 실제로 이제 벽 전원에다가 이제 진공청소기에 딱 연결하니까 사 점 오 볼트 정도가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예.
그러면 아, 뭐 어쨌든 이게 한 일 킬로와트 정도가 넘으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 전원 공급 장치니까 에이브이알이 아니기 때문에 똑같이는 안 나올 거지만 그래도 벽 전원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사실 기대를 누구나 하게 되잖아요.
예.
그죠?
그렇죠.
그러려고 우리가 산 거니까. 그래서 이게 그래프를 보면 일반적으로 이제 오리지널 전기가 저희들이 이백십팔 볼트 정도 나오고 있었거든요.
예.
이제 거기다가 진공청소기 연결하니까 이 사 점 오 볼트가 떨어졌습니다. 이제 FURMAN을 이제 연결해서 진공청소기를 꽂는 순간 얼마가 떨어졌냐고 하면 칠 볼트 가까이 떨어져서 멀티, 멀티탭보다 더 이제 컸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충격이었습니다. 예.
이거는 다른 기기들도 약간 유사합니다. 예를 들면 예, SAC 제품이나 SurgeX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칠 볼트까지는 안 떨어졌지만 육 볼트 정도 떨어졌거든요.
예, 다 떨어졌는데,
아, 전원 공급 장치 저게 전원을 안정적으로 내는 능력은 탁월하게 낮다. 얘가 전원을 공급을 해주니까 일정하게 해주겠다는 생각을 일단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다른 말로 하면 저기다 너무 많은 전기를 내가 사용하는 그런 환경이라고 하면 에이브이알 장치 기능까지 있는 제품을 쓰는 게 좀 더 안정적으로 좋을 것 같다. 우리가 이제 저기 보면 이제 뱅크를 보통 나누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 이거 뱅크를 나누는 이유는 뱅크 일과 뱅크 이 사이에 뱅크 일에다 부하를 걸었을 때 뱅크 이에 전원 필터로도 좀 더, 더 걸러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두 번째 실험을 해봤는데요. 실제로 이제 청소기를 이제 뱅크 이에다가 걸고 뱅크 이를 측정을 해봤거든요.
예.
놀랍게도 FURMAN은 거의 이걸 걸러내지를 못했습니다. FURMAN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노이즈가 훨씬 더 증가가 되는. 근데 이제 SurgeX 같은 경우는 그때 본인의 진과가 나오는 게 그래도 걸러냈고요.
네.
SAC 제품도 걸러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 환경 많이 꽂아 쓰기 때문에 그 환경을 비추어서 본다고 하면 FURMAN 제품은 좀 이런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게 제일 사실은 제 개인적으로 제일 놀라운 부분이었습니다.
아, 결론을 한번 내보자면은 세 제품 다 전원 필터보다는 원래 이제 목적인 장비 보호 목적으로 쓰시는 게 합당할 것 같고요.
음. 네.
전원 필터 이제 측정한 부분에서 이제 놓고 보자면 일단 세 제품 다 제공해준 스펙상 기준은 안 나온다. 플러스 전압 강하 부분도 테스트를 해봤지만 사실 불합격이죠, 이 정도면.
예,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벽전원보다 더 많이 떨어지니까요.
예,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저번 주도 그렇고 이제 요번 주까지 전원 필터, 전원 공급 장치들 이렇게 측정을 해봤는데 일단은 저희가 생각한 만큼의 제품들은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럼 도대체 박사님, 저희가 음향을 위해서 도대체 어떤 그런 제품을 써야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찾는 거는 일단 정 대표가 찾고 <laughs> 나는 측정 분석을 하는 게 맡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전압 강하가 덜 생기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래서 에이비알 기능이 있는 제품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생각보다 많은 전압 강하가 생기기 때문에, 물론 피에스알알 테스트라 그래가지고 뭐 대부분의 오디오 기기들이 전압이 좀 흔들리더라도 오디오 성능을 어느 정도 막아내는 기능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게 이제 막 아까 팔, 팔 볼트, 막 구 볼트 이렇게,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버린다고 하면 얘가 막아줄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거든요. 두 번째는 전원들이 뭐 다음에 좀 더 전원에 대해서, 전원 그 자체에 대해서 좀 좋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지만, 지금 전원 자체가 굉장히 더럽습니다. 정상적인 우리가 생각을 하는 이렇게 사인파가 아니지 않습니까? 홀수자 왜곡이 굉장히 심해서 위아래가 눌러져 있는 형태로 나오고 삼십 킬로미터 이상 가보면 외부 이렇게 뭐 전자기파 노이즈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그걸 없애줄 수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전원을 다시 regeneration 해주는 그런 기기가 있거든요. 우리가 생각을 하는 육십 헤르츠 이백이십 볼트가 나오는 regeneration 기능이 들어가 있는, 에이비알 기능이 <laughs> 들어가 있는 좀 순수한 그런 전기가 궁극적으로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런 제품들이 또 비싸요. 비싼데 어쨌든 저희가 포기는 할 수는 없으니까 저도 한번 그러니까 전압 강하가 그러니까 최소로 나오고 전원 필터 역할도 잘하는 그런 제품들이 있는지, 아니 있을 때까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음. 전원이 깨끗한. 없으면 뭐 만들 수도 있고
어, 박사님이 만들어주신 건가요?
만들어야겠죠. 뭐 우리는 없으면 만든다.
어, 박사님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오디오 기기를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근본이 제일 좋아야 되거든요. 오디오라는 거.
그러니까, 예.
전기, 전원 이런 부분들이 사실 깨끗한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엄청나게 비싼 이런 제품을 안 쓰더라도 좋게 해줄 수 있는 방법들이 되게 많거든요.
예.
가장 값싸게 가장 좋은 퀄리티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희망을 하신다고 하면 전기부터 손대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라고 이번에 전원 필터를 측정해서 느끼게 된 바입니다.
아, 그럼 앞으로 박사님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전기질을 많이 높여주는 많은 방법들을 알려줄 것을 기대하면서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박사님, 전 국민이 좋은 소리 듣는 그날까지 더쿠스틱입니다.
화이팅!
화이팅!